어.
강규가 너한테 할 말 있대.
현빈아,
뭔데? 응.
게리모드 할래?
그거 나 환불 요청했거든?
어, 미친놈. <laughs> 야, 진짜?
어제 환불 요청했어. 이 게임은 이 게임 잘못 샀다고 해서.
헐.
진짜야. 야, 화면 공유해줄게.
아니야.
아예 괜찮아. 아예 돼. 아예 돼. 아니야, 하지 마. 아니야.
<laughs> 개웃기다.
참고로 실망이다. 야, 쟤 꺼져.
취하해. 취소해, 취소.
쟤 꺼버려. 쟤 꺼버려. 꺼버려. 쟤 없애버려.
야, 이것 봐봐. 마지막으로 플레이한 날짜 봐봐.
누구?
병신이야?
사람이냐? 야,
야, 은표는 잘도 플레이하구만. 니는 왜 플레이 못하냐?
게임 봐. 야, 게임 한 것 봐라.
7.4시간?
어.
병신이야? 그럴 거면 왜 샀어?
그러니까, 환불했잖아.
내가 살아있어.
<laughs>
야, 나 18시간 했는데.
야, 나 7시간 했는데.
야, 야, 잘못 사서 환불을 쓰면은 게임한 시간은 씨발 뭐가 되고 그럼 환불을 안 해줄 거 아니야, 이 멍청한 새끼야.
야, 7시간밖에 안 했어.
게임을 일단 했잖아, 이 병신 따까리 새끼야.
어쩌라고.
알았어.
뭐야, 이거 왜 이래. 뭐야, 이게.
<laughs> 저 병신인가 진짜.
이게 뭐야. 이게 뭐야, 이게. 이게 뭐야. 이게 뭐야.
아, 너 스팀 그거 왜 눌렀어?
어, 뭐야, 왜 종,
그거 그렇게 누르면 커져, 그렇게.
제가 생각하기에는 우리 현빈이는 많이 병신인 것 같아.
어. <laughs>
너그러운 우리가 이해를 해줘야지.
제 컴퓨터 껐어. <laughs> 저 나가는 거 몰라서 컴퓨터 껐어.
<laughs> 병신.